추피와두두, 추피에게 여동생이 생겼어요. 글 그림 티에리 꾸르탱, 출판사 빛글. 추피에게 여동생이 생겼어요. 추피는 오늘 기분이 아주 좋아요. 동생이 태어났거든요. 추피는 아빠와 함께 엄마와 여동생을 데리러 병원으로 갔어요. 엄마, 우리가 엄마와 아기를 위해서 집을 예쁘게 꾸며놓았어요. 엄마, 내가 우리 아기 주려고 그림을 그렸어요. 아빠가 파니방에 걸어주셨어요. 우리 추피 착하네. 어서 가서 봐야겠다. 와, 우리 추피 그림 정말 잘 그렸네. 아주 멋져. 엄마, 안아주세요. 물론이지, 추피야. 엄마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사랑한다, 우리 아들. 엄마, 파니가 왜 이렇게 계속 잠만 자요? 난 파니랑 놀고 싶은데. 추피야, 파니는 아직 아기라서 잠을 아주 많이 자야 한단다. 엄마가 말했어요. 파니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런데 이제는 또 계속 울기만 해요. 우와, 응, 또 우는 거야? 아기는 정말 시끄러운걸. 추피야, 아기가 배가 고파서 우는 거란다. 추피도 배가 고프다고요. 그런데 왜 나는 간식을 안 주는 거예요? 자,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비스킷이다. 엄마가 우리 추피 잊은 거 아니지? 우와, 우리 파니 먹는 것 좀 봐. 오빠보다 먼저 먹겠네. 아빠, 아빠, 파니가 또 울어요. 아직도 배가 고픈가 봐요. 아니야, 이번에는 아마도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우는 것 같은데? 아빠 좀 도와주겠니? 왜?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하하하. 이제 파니는 자러 가야 해. 파니한테 뽀뽀해주겠니? 네, 하지만 추피는 오빠니까 안 잘 거예요. 두두야, 잘 봐. 이 아기가 바로 내 여동생 파니야. 정말 귀엽지? 파니야, 잘 자. 사랑해. 끝. 안녕.